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구속된 상태에서 변호사 선임하는 방법, 이거 말씀드릴 거예요. 어, 특히 음주운전으로 구속된 사람, 그 가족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가족들 입장에서 내 가족이 구속되면요, 앞뒤 안 가리고 여기저기 그냥 아무 곳이나 변호사 알아보시는 것 같은데, 주의사항은 뭐가 있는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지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알려드린 절차대로 하면 적어도 너무 성급하게 선임했나 이런 후회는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만약 우리 가족이 구속되면요, 저는 앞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어느 날 법원이나 구치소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 내 가족이 음주운전으로 실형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고 합니다. 변호사 선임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이 정도로는 구속 안 된다고 하더니 그냥 구속돼 버렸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 먼저 구속된 가족을 면회를 갑니다. 가족들은요, 구속 당일 긴급 면회가 가능합니다. 처음이니까 바로 구치소 민원실에 전화해서 면회 예약을 잡고 출발하세요. 자, 여기서 잠깐, 일반 면회 시간은요 십오 분 이내로 제한됩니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중요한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그 자리에서 울고 불고 시간만 보내면요, 어, 본인하고 구속된 사람만 손해예요. 그럴수록 가족인 내가 정신을 가다듬고 꼭 이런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구속된 피고인한테 먼저 항소장은 네가 작성해서 제출해라. 그리고 항소심 변호사를 선임해야 하는데 혹시 너 일 심에서 알아보거나 마음에 드는 변호사님 이름 있으면 누군지 알려줘. 우리가 사무실에 전화해서 부탁하겠다. 만약 생각한 변호사가 없으면 우리가 알아봐서 변호사 두 명 리스트 가져올게. 다음 면회 때 네가 보고 누가 마음에 드는지 결정해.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나오셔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변호사를 알아보는데요. 피고인이 평소 받은 변호사가 있다고 하면 거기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선임하고 알아서 처리해달라고 하면 돼요. 근데 만약 지금부터 알아봐야 한다. 그럼 내가 직접 여기저기 변호사 상담을 받아야 하는데요. 여기서 알고 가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변호사는요, 먼저 구속 피고인을 만나러 가주지 않아요. 만약 무료로 접견부터 해주겠다는 변호사님 있으면요, 그분은요 진짜 정말 순수하게 착하시거나 아니면 인기 없는 변호사 둘 중에 하나입니다. 가급적 피하는 게 좋아요. 자, 끊임없이 사건 들어오고 잘한다고 소문난 변호사님들은요, 절대로 무료 접견 가지 않습니다. 아니 변호사님, 사건 수임하려면 접견부터 가는 게 맞지 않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맛집이 전단지 돌리는 거 봤어요? 맛집은요, 홍보 안 해도 전단지 안 돌려도 알아서 찾아와요. 변호사도 똑같습니다. 어떤 변호사님 특정 분야에서 잘 처리해준 사건 많이 쌓이잖아요. 알아서 거기 관련된 분들 소문나게 돼 있어요. 알아서 아름아름 다 찾아옵니다. 사건 해달라고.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자, 그럼 이 변호사님 마음에 드는데 무료 접견은 안 간다고 하고, 그렇다고 피고인 승인 없이 가족들이 마음대로 선임하기도 그렇고, 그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간단하죠. 어, 접견비 오십오만 원, 백십만 원 드리고 그냥 부탁하세요. 마음에 드는 변호사님 후보 두 명 추리는 건데 오십만 원, 백만 원 아깝습니까? 이건요, 하나도 안 아까운 거예요. 구속된 우리 가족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 가장이 구속되면 우리 가족 전체 인생 걸린 문제인데, 변호사님 두 명 후보 추렸으면 각 변호사님한테 부탁하세요. 접견비 드리면서 그러고 난 다음에 피고인이 마음에 드는 변호사님 있다고 하면 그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임한 변호사님한테 부탁드리세요. 변호사님, 저번에 드린 접견비 착수금에 포함되는 거죠? 그러면 어느 변호사가 아니요? 접견비 착수금 따로인데요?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물론 그렇게 할 수 있는 인기 변호사님도 있겠지만 저도 못해요. 제가 그 정도 인기 변호사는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가족도 피고인도 마음에 드는 변호사 선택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일부 변호사님들 중에 피고인이 구속됐으니까 가족들은 궁박하거든요. 정신을 못 차려요. 그런 사정을 이용해서 착수금 막 크게 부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석이나 구속적부 이런 것들 이유로 돈 더 달라고 추가해달라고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적정 착수금이 얼마 정도인지는 한 번은 그래도 검색하고 알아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선임계약서 쓰기 전에 꼭 구속피고인 사건 처리할 때 추가 비용 또 있는지 별도 비용 있는지 꼼꼼히 알아보고 계약서 쓰십시오. 특약 비용이요, 생각보다 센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착수금에 포함된 서비스가 어디까지인지, 구속적부심은 포함되어 있는 건지, 영장심사 뭐 이런 것들 다 포함되어 있는 건지, 추가 절차 서비스에 대해 비용이 얼마 정도인지는 꼭 확인하시고 계약서 쓰시기 바랍니다. 보통 구속 피고인 같은 경우는요, 변호인 접견 한 번 또는 두 번까지 착수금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실 거고요. 한 번 또는 두 번 초과 접견부터는 변호사님이 이야기할 거예요. 어, 접견 출장비가 나온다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때 얼마로 잡는 게 좋을지 서로 협상을 하시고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적으로 무슨 신청 무슨 신청마다 비용 별도다 라고 하면요, 그 사무소는 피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해당 분야 전문 변호사님들은요, 사건 내용 보면요 전체 견적 바로 나와요. 왜? 내가 이 사건 지겹게 해봤으니까 어떤 절차까지만 해도 되는지 다 알아요. 그러니까 가정적인 절차에 대한 특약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사건을 잘 모를 때만 가정적인 그 특약 비용 하는 거예요. 이 점 잘 생각해서 유능하고 좋은 변호사님 잘 찾아서 선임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기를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여기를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